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시빅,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시빅이 현재 이렇게 한 3%가 살짝 넘어가는, 자, 이런 상승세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빅이 이렇게 좀 간만에 상승이 나오는 게, 자, 계속해서 내려만 가고 있었던 우하향 추세가 돌파가 되면서, 자, 다행히도 이 앞에 있는 전저점을 깨뜨리지 않는 이런 모습과 함께 좀 상승이 나와주고 있으니까, 자, 드디어 이제 좀 상승을 하지 않을까, 그러면서 아예 추세 자체를 좀 돌려 세우지는 않을까라고 이렇게 기대를 하시는 분들이 지금 굉장히 좀 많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근데 제가 여러분에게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보자면, 지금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시빅이라는 뭐 요 종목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라든지, 자, 이거를 뭐 그렇게 하실 때는 아닌 거고, 지금은 당장에 관망을 하면서 또 추가적인 흐름에 대해서 지켜보고 그 다음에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러한 시장이다라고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저도 당연히 이제 시빅이라는 종목의 영상을 촬영하면서 여러분들 이거 2배 갑니다. 지금 당장 매수하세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긴 한데, 사실 뭐 지금 당장 여러분들께서도 스스로는 또 알고 계실 거 아닙니까? 지금 비트코인의 움직임 자체가, 자, 계속 하락 추세를 벗어나지 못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 이렇게 하방으로 지속이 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 보여줄수록 당연히 이 가격의 움직임을 추종을 하는 알트코인들 또한 가격이 이렇게 단숨에 올라가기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란 말이에요. 자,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 종목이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온다 해봐야 어차피 조만간에 또다시 저항받고 떨어지게 뻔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아, 내가 지금 막 따라 들어가는 이런 매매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보다 비트코인의 흐름을 확실하게 읽어보고 나서 여러분들께서 이 다음에 대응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이 비트코인의 흐름이 좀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가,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코인 시장에 계속해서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는요, 다 당연히 수급의 움직임이 빠르게 들어왔다가 빠르게 이렇게 나가버리는, 자, 이러한 움직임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하면서 이제 단타로서 매매를 진행을 해야 여러분들의 계좌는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지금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 자체가 보시다시피 계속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럴 때는 우리가 알트코인들을 단타를 하게 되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꾸준하게 가져가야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사실 이게 우리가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보고 있어야지만 이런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 이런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께서 뭐 다니던 회사도 그만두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는, 자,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한다라는 게 굉장히 좀 어렵죠. 자, 근데 저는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세력들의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은 또 아침 일찍부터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셔서요. 자, 제가 이 크레딧코인이라는 종목을 8시 1분에 여러분에게 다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었죠. 자, 그러면 크레딧코인이 8시 1분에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도 살펴보시게 되면, 자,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가 정확히 한 요때쯤이었죠. 보시면 이때가 8시 2분입니다. 자, 제가 이때 여러분에게 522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약 1시간 정도 후에 이렇게 가격이 급등이 나오게 되면서 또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단기간에 정말 큰 수익을 봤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만 제대로 파악을 하셔도 여러분들께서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충분히 진행을 하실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나도 이렇게 아침마다 그러면 단타 칠 수 있는 종목들을 정말 꾸준하게 잘 받아가서 내가 계속해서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나도 제발 좀 한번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2964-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코인, 자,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이런 단타 종목 찾아서 다 여러분에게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물론 이제 시장 상황이 너무나도 안 좋고 전체적인 코인이 다 하락을 하게 되면은 물론 못 보내드린 날도 있기는 하겠지만, 자, 항상 이렇게 종목을 찾을 때마다 여러분에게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저에게 이렇게 문자 좀 많이들 보내셔서, 자, 여러분들께서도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고 그러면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을 꾸준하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앞으로 계속 좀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저는 이런 단타 종목 당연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 종목에 제대로 비중 실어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대시세 매매는 더욱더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저랑 이렇게 꾸준하게 또 영상으로 소통을 하시는 이런 분들께서는 당연히 단타 종목으로도 꾸준하게 또 수익을 내고 계시겠지만, 사실 우리가 제대로 계좌가 확 이렇게 불어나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대시세 종목을 여러분들이 매수하셔서 한 번에 100%, 200% 이상의 수익을 보셔야지만 계좌가 순식간에 점프업이 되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자, 근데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건 여러분들 정말 큰 특징이 있는 게, 자, 바로 이렇게 바닥권에서 어느 정도 박스권을 그리고 있을 때 거래량이 터져 나오고요. 자, 이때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이 되는데, 자, 보시게 되면 여기서 매집이 되는 요 물량 자체가 요 앞에서 터져 나왔었던 이 매물대의 물량보다 훨씬 더 많이 터져 나와야 된다라는 하나의 조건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 종목인 건데, 자, 제가 요 종목을 여러분들께 왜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지금 보시다시피 바닥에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매집을 했고요. 얼마 전에 한번 이렇게 크게 급등해 줬다가 눌림목을 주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보시면 최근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자, 확실하게 눌림목을 잡고 쌍바닥까지 만들어주는 이런 모습이 나왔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고기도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고, 저는 예전에 이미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종목을 말씀을 드리면서, 자, 우리 시청자분들 굉장히 많이 수익을 좀 내실 수 있게 다 이렇게 도와드렸던 적이 있었고요. 자, 요번에도 이번에 진짜 여러분들 대시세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종목을 찾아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런 대시세 종목을 지금 빠르게 받아가서 정말 올 한 해 큰 수익을 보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불릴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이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2964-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히든, 자, 히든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딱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히든 종목 다 여러분에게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역시 여러분들 코인은 한번 올라갈 때 굉장히 크게 상승을 하는 이거 하나 바라보고 우리가 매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요 종목 정말 잘 좀 받아가셔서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손실났던 거 모두 다 회복을 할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이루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히든 종목에 대해서는요, 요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코인 시장에 계속해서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는요, 다 당연히 수급의 움직임이 빠르게 들어왔다가 빠르게 이렇게 나가버리는, 자, 이러한 움직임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하면서 이제 단타로서 매매를 진행을 해야 여러분들의 계좌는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지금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 자체가 보시다시피 계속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럴 때는 우리가 알트코인들을 단타를 하게 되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꾸준하게 가져가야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사실 이게 우리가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보고 있어야지만 이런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 이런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께서 뭐 다니던 회사도 그만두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는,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한다라는 게 굉장히 좀 어렵죠. 자, 근데 저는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세력들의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은 또 아침 일찍부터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셔서요. 자, 제가 이 크레딧코인이라는 종목을 8시 1분에 여러분에게 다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었죠. 자, 그러면 크레딧코인이 8시 1분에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도 살펴보시게 되면, 자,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가 정확히 한 요때쯤이었죠. 보시면 이때가 8시 2분입니다. 자, 제가 이때 여러분에게 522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약 1시간 정도 후에 이렇게 가격이 급등이 나오게 되면서 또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단기간에 정말 큰 수익을 봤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만 제대로 파악을 하셔도 여러분들께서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충분히 진행을 하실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나도 이렇게 아침마다 그러면 단타 칠 수 있는 종목들을 정말 꾸준하게 잘 받아가서 내가 계속해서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나도 제발 좀 한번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2964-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코인, 자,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이런 단타 종목 찾아서 다 여러분에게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물론 이제 시장 상황이 너무나도 안 좋고 전체적인 코인이 다 하락을 하게 되면은 물론 못 보내드린 날도 있기는 하겠지만, 자, 항상 이렇게 종목을 찾을 때마다 여러분에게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저에게 이렇게 문자 좀 많이들 보내셔서, 자, 여러분들께서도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고 그러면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을 꾸준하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앞으로 계속 좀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저는 이런 단타 종목 당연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 종목에 제대로 비중 실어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대시세 매매는 더욱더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저랑 이렇게 꾸준하게 또 영상으로 소통을 하시는 이런 분들께서는 당연히 단타 종목으로도 꾸준하게 또 수익을 내고 계시겠지만, 사실 우리가 제대로 계좌가 확 이렇게 불어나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대시세 종목을 여러분들이 매수하셔서 한 번에 100%, 200% 이상의 수익을 보셔야지만 계좌가 순식간에 점프업이 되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자, 근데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건 여러분들 정말 큰 특징이 있는 게, 자, 바로 이렇게 바닥권에서 어느 정도 박스권을 그리고 있을 때 거래량이 터져 나오고요. 자, 이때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이 되는데, 자, 보시게 되면 여기서 매집이 되는 요 물량 자체가 요 앞에서 터져 나왔었던 이 매물대의 물량보다 훨씬 더 많이 터져 나와야 된다라는 하나의 조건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 종목인 건데, 자, 제가 요 종목을 여러분들께 왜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지금 보시다시피 바닥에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매집을 했고요.
얼마 전에 한번 이렇게 크게 급등해 줬다가 눌림목을 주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보시면 최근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자, 확실하게 눌림목을 잡고 쌍바닥까지 만들어주는 이런 모습이 나왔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고기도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고 저는 예전에 이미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종목을 말씀을 드리면서 자, 우리 시청자분들 굉장히 많이 수익을 또 내실 수 있게 다 이렇게 도와드렸던 적이 있었고요. 자, 요번에도 이번에 진짜 여러분들 대시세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종목을 찾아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런 대시세 종목을 지금 빠르게 받아가서 정말 올 한 해 큰 수익을 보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불릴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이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2964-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히든, 자, 히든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딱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히든 종목 다 여러분에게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역시 여러분들 코인은 한번 올라갈 때 굉장히 크게 상승을 하는 이거 하나 바라보고 우리가 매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요 종목 정말 잘 좀 받아가셔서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손실났던 거 모두 다 회복을 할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이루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히든 종목에 대해서는요, 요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